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포스코인터내셔널 되겠고요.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주가가 오늘은 2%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은 밑에서 21선이 올라와주면서 자리를 잡아주고 있고, 그리고 1차 파동 뒤에 한 번의 눌림목, 그 다음에 2차 파동이 나오는 전형적인 N자 파동의 상승이 나올 그럴 패턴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자세한 얘기 오늘 나온 소식과 함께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우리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인터내셔널이 지금 2%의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N자 파동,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보통 주가 상승은 이 N자 파동의 형태로 나오는데 1차 상승 뒤에 한 번의 조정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2차 상승이 나오는 거를 저는 N자 파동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바닥에서 쌍바닥을 잡아주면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가운데 매물대 돌파하면서 상승 1차 파동이 시작이 됐고요. 1차 파동이 지금 이 전고점 여기에 막혀버리면서 조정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조정 구간, N자 파동의 조정 구간이 나오기 시작했고, 지금 밑에서 21선이 또 올라와주면서 조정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서 2차 파동이 시작될 수 있는 그런 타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2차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 거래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1차 파동 상승 구간 때 거래량이 실렸는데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실리지가 않았어요. 그만큼 매도 물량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1차 파동 때 들어온 세력이 아직 이 주가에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잠깐 눌림목을 주고 조정을 준 다음에 밑에서 지지선과 함께 다시 2차 파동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모멘텀까지 붙어주고 있어요. 바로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모멘텀입니다. 2030년에 이제 첫 수출이 되고 대상국은 아시아라고 해요. 지금 이게 440억 달러, 무려 한화로 60조 원이나 되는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지금 미국 정부의 지원 속 투자 확보가 관건이라고 돼 있는데, 자, 지금 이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에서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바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면은 지금 이 알래스카 프로젝트는 보시면은 이 가스필드, 알래스카 북쪽에서 발견된 가스필드에서 가스를 시추를 하고 저장을 한 다음에 이 항구 도시까지 운송을 해야 돼요. 그리고 운송한 곳에서 배로 무역까지 해야 되는 종합적인 이런 LNG 수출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종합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이 우리나라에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이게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손해일 수도 있다, 뭐 이익이다 말이 많은데 기업적으로 개인적으로 봤을 때 포스코 인터내셔널한테는 엄청난 수혜고 엄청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가스 프로젝트, LNG 프로젝트가 미국은 지금 정부 주도하에 이뤄지고 있고요. 우리나라 기업 중에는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전문적인 LNG 시추, 저장, 운송, 하역까지 할 수 있는 기업이 수혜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동을 보시면 최근에 기관과 연기금이 많이 담고 있어요. 기관도 300만 주, 연기금도 무려 170만 주 이상 매집을 해놨고, 최근 들어서 약간의 매도세가 나오고는 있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20일 이평선 있죠. 이 20일 이평선이 올라와 주면은 다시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께서 최근 들어서 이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데 괜찮나요? 라고 여쭤보셨는데 지금은 괜찮습니다. 그게 뭔 소리냐? 지금 보시면은 신용잔고가 많지가 않아요. 신용잔고가 쌓이기 전까지는 개인의 매수세가 들어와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지금 반등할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밑에서 21선이 채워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21선 지지를 받고 2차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7만원대까지는 올라가 줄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다시 전고점을 뚫어내는 그런 자리라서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LNG 프로젝트와 관련돼 있는 종목들은 꽉 잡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 급등 나온 에어레인 이 종목 있거든요. 오늘 24% 급등 나왔는데 얘도 LNG 프로젝트 관련돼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보시면 우리 정보방에서 LNG 필수 기체 분리막 에어레인 얘가 유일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알래스카 LNG 수혜를 볼 수 있지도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3월 10일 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추천까지 드렸어요. 왜? 지금 이 에어레인이라는 종목이 유일하게 탄소 포집, 알래스카 LNG에서 탄소 포집으로 활동할 수가 있다 말씀을 드렸고 결국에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뿐만 아니라 또 이 종목들, 얘네들도 지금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의 철강 관련해서 수혜를 보고 있는 애들이거든요. 넥스틸, 휴스틸 이 종목들도 오늘 급등 나왔습니다. 넥스틸 보시면요, 여러분 지금 넥스틸 같은 경우는 많이 올라왔어요.
넥스틸은 지금 보시면 18,000원, 18,000원 제가 10,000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 18,000원까지 주가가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휴스틸도 보겠습니다. 휴스틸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6,700원, 제가 4,400원에 잡아드렸는데 50% 가까이 주가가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우리 정보방 여기 꼭 들어와 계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관련주랑 관련주 수혜볼 수 있는 종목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넥스틸, 휴스틸부터 에어레인, 그리고 포스코인터내셔널 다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꼭 들어오셔서 타점이랑 실시간 흐름 받아보시면 됩니다. 제가 종목의 타점 같은 거는 우리 정보방에서만 말씀을 드려요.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정보방 여기서 말씀드린다라고 볼 수가 있고, 벌써 14,600명 굉장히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타점 받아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투자하는데 도움이 필요하다, 지금이라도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010-5017-9028 번호로 문자로 숫자 8, 문자 메시지에 숫자 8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